YBM 박준언 중학교 2학년 2과 본문 1부터 보겠습니다. 제목은요. CPR saves life. 1과에서 save가 뭐 시간을 아끼다라는 뜻도 있었는데 여기서는 정말로 사람의 생명을 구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Announcer, 아나운서가 Yesterday a teenager saved the life of an old man. 한 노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The brave student is in the studio with us today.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스튜디오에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Please introduce yourself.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The introduce가 소개하다 라는 뜻이니까요. My name is 김세진. I'm in the second grade at 한국 Middle School. 그 다음에 볼게요. 본문이 Could you tell us your experience? 우리에게 주어 동사, 우리에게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목 직목 사형식 기억나시나요? 우리에게 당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줄 수 있으실까요? 그랬더니 Sure, I was waiting for the bus with my friend Jinho. A man suddenly fell. 어떤 남자분이 뭐 fell은 떨어지다라는 뜻도 있고 뭐 쓰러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형이죠. In front of us. Nobody knew what to do. 이 부분에 별표 5만 개 해놓으세요. Nobody knew what to do. 무엇을 할지 몰랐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었던 거죠. I was as scared as the others at first. 나는 as scared as 원급이죠. 원급. 그리고 사람의 감정은 보통 이렇게 수동태로 씁니다. 나는 뭐뭐만큼 무서웠어요. The others, 다른 사람들처럼 무서웠어요. At first, 처음에는요. Then I ran to him. 그에게 달려가서 and tap him on the shoulder. 그리고 동사 and 동사 이렇게 tap은 톡톡 치다예요. 툭툭 치다. Tap him on the shoulder. 요거 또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전치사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he wasn't moving or breathing. 움직이거나 또는 봐봐. Ing 썼으면 or ing 써야 돼요. 이 or 대신에 뭐 and도 마찬가지고요. 병렬 관계. Moving or breathing, I said to Gino, called 119 and started CPR. CPR 아시죠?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아나운서가 That's impressive. 참 인상 깊네요. 인상적이네요. When did you learn? 당신은 어디서 배웠나요? Such an important skill. Such는 1과에서도 사실 나왔었는데 such 다음에는 명사가 옵니다. Such 다음에는 반드시 명사가 와요. 근데 명사는 a나 an, the가 있어야 하니까 such an important skill. 그와 같은 중요한 기술을 어디서 배웠나요? We had safety training day at school last week. 마침 지난주에 안전교육의 날이 있었어요. I learned how to do 여기에 체크를 하시고요. How to do CPR and had a chance to practice. 그리고 기회를 가졌어요. 기회, a chance잖아. A chance. 그러면 얘는 무조건 명사 아니겠어요? 명사인데 뒤에서 꾸며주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연습할 기회를 가졌어요. Can you show the audience? 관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How to perform CPR. 여기도 how to perform 하는 방법을, CPR을 하는 방법을 관객들에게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이거 어순 잘 보세요. show는 사형식 동사죠. 그래서 주어, 동사, 아 물론 뭐 의문문이긴 하지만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주어, 동사, 간목, 직목 기억나죠? 네, 그랬더니 yes, keep your arm straight. 팔을 쭉 펴세요. 그래서 명령문입니다. Your arms and the other person's chest. 당신의 팔과 다른 사람의 가슴이 must be at a 90 degree angle. 90도 각도가 되어야 합니다. Push down. 누르세요. In the center of the chest. 가슴 중앙을 hard and fast. 세게 빠르게 누르세요. Until 주어 동사 할 때까지. An ambulance comes. 주어 동사 할 때까지. 구급차가 올 때까지 가슴 중앙을 세게 그리고 빠르게 누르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 보겠습니다. 본문 4. Are there any other things to remember? 기억해야 할 또 다른 것들이 있을까요? Any other things. 명사구죠? 요거를 뒤에서 명사구를 꾸민다. 그럼 이게 뭐라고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일단 배우고 나니까 엄청 많이 나오는 거 눈에 보이시죠? Yeah, you need to remember the four times of golden times. 4분간의 골든 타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It means, 그것을 의미해요. 골든 타임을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냐면 여기서 that은 문장을 붙여주는 명사절 앞에 뭐 명사 꾸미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문장을 끌고 완벽한 문장을 끌고 오는 명사절 that이에요. You should start CPR within 4 minutes.
After someone's heart stops. 누군가의 심장이 멈춘 후에 당신이 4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To begin CPR later than that. 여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마 노란색으로 체크할게요. 이 부분이 다 주어입니다. 이 부분이 다 주어예요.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오면은 동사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고요. To begin CPR, 시작하는 것을 CPR을 later than that, 그보다 더 늦게 CPR을 시작하는 것은 동사가 will lower, 크게 낮출 것입니다. The chances of, 어떤 기회냐면 또는 가능성 of saving someone's life, 누군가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구할 가능성을 크게 낮출 것입니다. of는 누가 봐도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누가 온다고요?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왔네요. 여기까지 연결하시고요. 그랬더니 타이밍이 is as important as 뭐뭐만큼 중요하군요. Doing CPR, CPR을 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군요. 그래서 누가 더 중요하다? 아니, 똑같이 중요하다. CPR과 타이밍이 똑같이 중요하다. 객관식에 잘 나옵니다. Thank you for joining us. My pleasure. Thank you for 다음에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누가 온다고요? 명사, 대명사, 동명사, joining 맞습니다. 체크를 해놓으시고요. My pleasure. 뭐 천만에요. 제가 더 기쁘죠. 도와드릴 수 있어서 제가 기쁘죠. 그 공손한 표현이죠. 보통 thank you라고 했으면 welcome도 괜찮아요. You're welcome 괜찮고요. My pleasure 같이 체크를 해두세요.